알로하, 양덥석입니다. 어제 바른생각 공모전 상품이 도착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왔는데 하나는 이렇게 서류 봉투처럼 생겼습니다. 이거를 꺼내보면 이렇게 상장인 것 같습니다. 3등 해서워드라고 해서 팀명이 적혀 있고, 제가 두 명이서 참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함께 동봉을 해서 왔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상품이 왔는데 1등이 1년치 콘돔이었고 2등이 6개월치, 그리고 3등이 한 달치였는데 하루에 하나씩 산정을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종류별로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도착을 했습니다. 더 설명을 하면 콘돔 유튜버가 되기 때문에 오늘은 요 상품과 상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바른생각 공모전은 어떻게 참여했고 또 다른 공모전을 어떻게 참여했으며 공모전에 대해 조금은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근데 지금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세상에는 다양한 원들이 다양한 역할을 가지고 존재합니다. 우리의 일상을 담는 훌륭한 역할을 하거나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뜨거움을 담기 위해 또는 차가움을 담기 위한 원들도 존재합니다. 원형의 병뚜껑은 맥주의 맛을 유지하기 위한 역할을 하고 활력 넘치는 싱싱한 화로를 담기 위한 원도 있죠. 이 아름다운 원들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장 완벽한 원, 콘돔. Smart is sexy. 바른생각.
알로하, 양덥석입니다. 아까 옥상에서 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여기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난 대회이거나 또 심지어 1등을 한 것도 아니지만 이번 공모전은 저에게 조금 특별했습니다.
다양한 공모전을 참여했지만 제가 만들고 싶었던 영상 그 자체가 어딘가에 필요하다라는 게 매우 기분이 좋았고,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게 한 자신감 또한 이번 공모전을 통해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콘돔이라는 제품을 시네마틱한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에서 시작을 했지만 결과는 생각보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저는 공모전을 조금 어렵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화려한 스킬, 엄청난 카피 등 대단한 것이 나와야지 공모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, 그러한 과정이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번 바른생각 영상은 제 스타일로 표현을 하고자 노력을 했고, 그 어느 때보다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누구도 가질 수 없는 본인의 스타일을 꼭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공모전뿐만 아니라 본인의 스타일을 가지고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여러 크리에이터 분들이 각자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으실 겁니다. 제 채널에서도 소개했듯이 저 또한 제 스타일을 찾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다양한 영감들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긴 이야기를 마치고 오늘도 영감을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 어떤 게 왔는지 좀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이거는 오래가는 long pleasure fit. 오랜 시간 동안 즐길 수 있어. 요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